네.
자,
소리도 괜찮습니다.
좋아요. 그거 진짜 좋았어. 정말, 아니야. 그건 정말 이렇게 거의 그런 거는 배운 게 느껴져.
음, 음, 음. 그죠?
그냥 저도 사실 그건 안 돼봤어.
안 되더라고요. 잇몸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세종에 와서 웃음을 잃었었어요, 저는.
예. 소리를 안 내면 웃음이 안 나요.
아, 진짜.
음,
어느 날 내가 정말 세종 와서 한 7, 8년, 8년, 8년째 됐을 때야. 어느 날 내가 내 웃음소리를 얼마 만에 듣는 거야, 이거.
사라졌어요.
진짜 얼굴에 웃음기가 없었어요.
음,
제가 웃음이 없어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기는 역, 기역.
음,
기역은 소리명상에서 기역은 호흡 중에서 3분의 2는 기고 역은 3분의 1을 쓰더라. 이 호흡의 내 에너지에서 기는 3분의 2고 역은 3분의 1을 쓰더라 라는 걸 알았어요. 그렇죠? 근데 이제 니은은 어떻게 반면에 기역은 하늘에서 기운을 내려 꽂는 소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역! 하고 하려면 그건 진짜 역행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그냥 꽂히는 소리예요. 근데 니은은 뭐냐? 니은 하늘, 땅을 받쳐서 하늘의 기운을 올리는 거예요.
음,
역으로. 글씨가 그런 글씨 속에 우리가 자음 속에 그런 소리의 에너지가 있다라는 거 오늘 처음 하셨죠.
아니, 이건 굉장히 어려워요. 그 훈민정음 해례본이에요. 이거 싸고 거기다가 이런 이제 영문까지 넣으신 건데, 엄청 중요한 거예요. 이거 해례본 가지고 전쟁이 나잖아.
그렇죠.
우리 훈민정음 가지고.
그렇죠.
예.
그래서 땅의 기운을 하늘에다 올리는 건데, 땅의 기운이 아직은 우리는 땅의 기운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우리 호흡에서 내가 알려주지 않았지만 여러분들이 잠재적으로 의식적으로 그냥 3분의 호흡을, 우리 호흡을 3등분해서 3분의 2를 기했었고 은, 이러면 3분의 1밖에 안 쓰는 거야.
예. 음,
기역하고 니은하고 호흡이 바뀐 거지.
거꾸로 반대로.
디귿은 어떻게 돼요?
음,
하늘하고 땅을
나왔어요.
바치는 거예요. 하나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단어다. 그것이. 그 다음에 리을은 태극의 이거 리을, 리을, 리을.
힐러, 힐러.
자음으로 봤을 때 기역, 니은, 디귿, 니은. 막 그거, 뭐 히읗까지 가면 뭐 끝이 없어.
음,
이게 오늘 이걸로 끝나지가 않아.
음.
근데 히읗으로 가보자고. 이제 모음으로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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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우리가 하를 세 번만 시작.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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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한 번 더 시작. 하, 하, 하. 다섯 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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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 다음에 일곱 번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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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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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러면 이제 소리가 빠지죠, 에너지가.
음.
그러면은 10번 하고 해보자고. 시작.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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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에너지가 빠져나가.
음,
그럼 이거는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아이 낳을 때 우리 진통이 너무 심하잖아요.
음, 음. 그래, 맞아.
그러면은 지금 생각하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그거까지 그러잖아. 그거 요요법이 맞아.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응, 응, 응. 그렇게 했어. 응, 응.
그 이유를 저는 이제 깨달았어요. 왜 그랬을까?
응.
그 고통이나 이런 통증이 거의 70%까지는 감소가 돼요.
그래서 라마즈 요법이 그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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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히읗이 치유야.
응. 맞아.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게 이 히읗 발음이에요. 그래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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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음을 발음을 하, 하.
응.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모든 내 체내에 있는 독소나 이런 게 있을 때,
그래. 그래서 막달에는 한 달 동안 그 연습하잖아, 라마즈. 맞아.
이런 거를 이 하 발음을 통해서 치유를 할 수가 있고 막힌 숨통이나 혀를 풀어줄 수 있는 거야. 그 명상에서는 까르마라 그래요.
응,
까르마라고 하는데 차크라다. 업을 까르마라고 그러고 이 하나하나 열어주는 걸 차크라라고 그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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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아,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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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후, 후, 후 해보세요. 시작.
하, 후,
하, 후, 후, 후. 다시 시작. 하, 흠, 후, 흠.
하,
다시 시작.
하,
하, 후, 후, 흠. 다시 시작. 하, 여기를 벌려줘야 돼.
하,
하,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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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벌려주고, 후, 후, 후.
후,
그럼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이제 여러분들 나와보세요. 제가 음악을 하나 틀어드릴 거예요. 자, 신발을 벗으세요. 맨발로 하세요. 맨발로. 아니 진짜 이거 굉장히 정말 좋았어요. 나 발길다가 꼬였어. 아, 뭐 지났어. 아, 빨리 풀어줘, 빨리 풀어줘.
야, 어떻게 발 뜯어갖고 이렇게 지가 확 그러냐. 아, 신발 안 벗으면 신발 이렇게 벗으면 풀어졌어요.
괜찮아? 아이, 벗어, 괜찮아.
아, 참나.
참나, 참나.
어이, 나이 드니까 불쌍해. 지난번에 여행 뭐 수업하다가 갑자기 쥐가 나가지고.
그럴 수 있어요.
진짜.
자, 가급적이면 맨발을 벗으시고요.
아, 깜짝이야. 이거 똑같은 각도로 하고 똑같이 지났네.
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 호, 후, 쿵의 소리에 이게 이제 집중을 하세요. 소리에 집중을 하세요.
ميال ميال وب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ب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이화시켜. 준비 운동. 힘 빼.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أنا ميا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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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ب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ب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أنا ميال ميال.
후, 호, 후, 호, 후, 호, 후, 아, 호, 아하, 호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호호, 후후, 하하, 호호, 아하, 호호, 후후, 후후, 아하, 호호, 호호, 후후, 하하, 하하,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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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후후, 하하, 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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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하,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خلي للبعد نهاية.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خلي للبعد نهاية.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أنا ميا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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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من كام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وفي حبك أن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وفي حبك أنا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وفي حبك أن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아, 우후, 우후후후, 우후, 아하하, 우후후후, 우후후후, 아하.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وأنا مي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후, 후. 자, 지금은 이제 얼떨결에 이제.
여러분들이 확인하죠. 근데 지금 에너지 파동을 이제 느끼시기도 하고 느끼실 거예요. 이 에너지 파동이 느끼는 소리니까. 이제 처음 이제 이 소리 호흡을 하는 게 이게 소리 명상이잖아요. 이 그 선생님이 하 할 때는 벌려주고 호 할 때는 모아주고 후 할 때는 돌려주고 후 할 때는 내려주고. 그러니까 이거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이건데 이제 두 번씩 갔다가 이게 다 두 번씩 갔다가 처음에는 한 번으로 갔다가 두 번씩 갔다가 세 번씩 갔다가 이게 이제 하하하하 호호호호 후후후후 후후후 이게 세 번씩 갔다가 10번까지도 갔다가 지금 이제 오는 건데 이 소리 명상이라는 게 이 선율이지만 이 선사님의 하호후 네 글자에 집중을 하면서 그 에너지, 기운, 파동을 느끼면서 내 몸이 움직이는 거야. 그러고 나서 발음이 안 돼 있을 때는 이제 다 이런 모든 숨통이나 이완을 시켜놨잖아. 그랬을 때 이제 이 팔꿈치로 움직여서 자기 몸을 움직여주는 거야. 팔꿈치로 움직인데 이 기운을 이 팔꿈치로 움직이면서 표현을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저기 이거 아프실 때 찾아간 선사님의 소리야? 그 음악이.
아니 이제 그 이거를 이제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من كل يوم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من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호, 후, 호, 후, 호, 후, 호, 후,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خلي للبعد نهاية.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خلي للبعد نهاية.
아하, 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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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호호호호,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وفي حبك أنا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وفي حبك أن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وأنا مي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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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저 이번에는 어땠어요? 두 번째는?
좀 힘들었어요.
어?
힘들어, 힘들어.
이제는 마지막에 한 번 더 해요. 이번엔 그냥 자유자재. 그냥 소리에 집중하셔가지고 자유자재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딴 때는 못 느꼈던 이 허벅지가 이게 이 발가락을 땅에 딱 붙이고 하니까 여기가 되게 지금 이제 또 다른 되는 것 같아요.
운동이 굉장히.
이게 전신 운동이에요. 털어줄 때는 아하하하하하하. 그러니까 여기가 다 흔들리는 거야.
처음에 할 때 어깨가 안 올라갔거든. 그 다음에는 그냥 어깨가 그냥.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그냥 여기에 다 집중을 하세요. 다른 거 의식하지 말고, 의식하지 말고 그냥 여기에만 집중하세요. 전혀 다른 거 의식하지 마세요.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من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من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호, 후, 호, 후, 호, 후, 호, 후, 하, 호, 아하, 호, 호, 하하, 호호, 하하, 호호, 호호, 후후, 하하, 호호, 아하, 호호, 후후, 후후, 하하, 호호, 호호, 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후후, 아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후후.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تخلي للبعد نهاية. لفيت بلاد ومشيت بلاد، وفي قلبي صورتك جوايا. يا حبيبتي إيه آخر البعاد، ما تخلي للبعد نهاية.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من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하하하하 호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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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호호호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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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 호호호호 호호호호 호호호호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وصلت فوق فوق السحاب ورسمت عينك نجماية، ونسيت هناك كل العذاب، رجعت بالحب معايا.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ده أنا ميال، وأنا مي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مشغول البال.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ا بتتكلمي ولا بتسلمي، ليه كل يومين بلاقيكي بحال؟ طب ده أنا ميال ميال ميال، ومن كام سنة وأنا ميال ميال، وفي حبك أنا.
온몸이 시원하고 시원하게 시원하고 시원하고 온몸이 다 시원해요.
자, 한 사람씩 느낌 얘기해 보세요. 느낌이 어때요? 어?
뭔가 치유된 것 같아요?
네.
우리 수미 선생님은?
혈액순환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확 들었어, 지금. 확 들었어.
아우, 그 어깨도 가볍고 기분도 가볍고. 아.
이 음악 괜찮아요? 치유가 좀 치유가 되는 것 같죠?
음.
잠깐 쉬겠습니다. 쉽게 교회에서 말하는 뭐라고 그러지?
신유, 신유. 어, 신유.
간증이라고 해?
응.
근데 지금 하고 난 다음에 느낌이 어떻게 바뀌어진?
몸이 나는 거 신유지. 응, 응, 응.
교회에서 그 은혜 받았다고 하잖아.
이거 신유.
은혜, 자, 은혜 받았어. 잉?
<laughs> 은혜 받았어.
지금 펴져요, 그게?
예, 펴지잖아요.
응.
이렇게.
지금 반드시 쪽 펴지는 거지?
그렇지.
원래는 안 퍼졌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여기가 안 펴졌거든. 그래서 사우나 가서 막 주물르고 이렇게 하면 이제 서서히 해서 펴지거든. 근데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되면 펴지잖아요. 그냥.
와우.
그 근육이 긴장이 다 풀어졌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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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지고 이제 근육이 풀어졌다는 얘기야. 예, 예. 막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렇죠.
아까 진짜 무아지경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굳어져 있던 그런 근육이나 모든 것들이 지금 이제 저거 눈에 보이는 저거 하나의 시작이기는 하겠지만 점점 더 치유가 될 거라고, 심리 치유도 될 거라고.
예, 그냥 이게 풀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뭐 어깨 아파서 50견 온다든가 그런 사람들 완전 치유요. 뭐 고생할 거 없어. 보니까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어깨 통증이 거의 70%가 감소가 됐어요.
많이 좋아졌다.
아, 그러니까 이거 아니 괜찮겠어.
그래, 그리고 막힌 거라 그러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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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육이 파열된 건데.
막힌 게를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잖아요.
자, 아유, 오늘 좋았어요?
네.
네.
네, 좋았습니다.
심선생님은 좀 이렇게 마음이나 몸이 달라진 게 뭐가 있어요? 이번 이렇게 체험을 하고 통해서.
지금 뭐 아픈 중이니까, 약 먹는 중이니까 감각이 거의 없죠, 지금은.
오케이. 그래도 기분은?
그냥 뭐 지금은 약을 잔뜩 먹은 상태니까.
또 약 먹었어?
아, 약 먹죠.
약 안 먹기로 했잖아, 우리 그때. <laughs> 자, 좋아지길 바랄게요.
예.
예. 우리 김지혜 선생님은, 예, 치료 뭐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막 팔을 올리고 이럴 때, 아우, 어깨 아파서 이거 어떻게 올리냐 그랬는데, 나중에 자기도 모르게 저절로 풀어, 저절로 올라가고 저절로 오므려지고 이게 돼서 이렇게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어깨가 굉장히 자유로운 게 되더라고요. 몸이 그렇게 뭐랄까, 어, 해방됐다고 그런 느낌? 예, 예,
자주 합시다.
예.
네. 자, 좋았습니다. 박수. 소리명상 아트케어 성공.